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짱이맘입니다. 오늘은요, 비가 오고 있어요. 밖에. 아침에 해가 잠깐 들었을 때 베란다 소식을 전해드렸는데요. 오늘은 진짜 아주 좋은 소식이 있어가지고 함께 공유하려고 이렇게 카메라를 준비를 했답니다. 이번에요, 여기 보이시면 다육이 이야기라고 들어보셨죠? 네이버나 뭐 여러 사이트에서 이 다육이 이야기에서 다육이에게 필요한 부자재가 굉장히 많은데요. 이번에 다육이 이야기에서 아주 좋은 소식을 전해주셔가지고 또 함께 공유하려고 한답니다. 지금 가을맞이 분갈이들 많이 하시잖아요. 근데 대부분 이제 베란다에서 이렇게 이제 조그맣게 저처럼 다육생활을 하시는 분들도 이제 많이 계실 거고요. 베란다에서 생활하시는 분들이 대부분이시라 이 분갈이 흙에 대한 부담이 굉장히 많으세요. 그런데 이번에 다육이 이야기에서 이 분갈이 흙에 대한 부담을 확 줄여주는 특별 행사를 한다고 해서 그 소식을 전해드리려고 한답니다. 지금 현재 이 다육이 전용 분갈이 흙이다 해가지고 이렇게 네이버에서 다육이 이야기를 검색창에 치시면은 들어가실 수가 있는데요. 거기 들어가시면 지금도 이렇게 분갈이 흙부터 시작해서 마사토를 비롯해서 제가 기본적으로 쓸 수 있는 이거 살균살충제 일타올킬, 또 다키움 다육이 영양제를 비롯해서 굉장히 다른 부자재가 굉장히 많아요. 그런데 거기에서 특별히 가을맞이 분갈이 시즌을 맞이해서 요 다육이 전용 분갈이 흙 할인 행사를 한다고 하셔가지고 그 소식을 전해드리려고 한답니다. 현재 네이버 검색창에 치시면은요, 다육이 이야기라고 치시고 들어가시면 분갈이 전용 흙이 만 삼천 원에 오 킬로그램짜리, 여기 오 킬로그램짜리입니다. 오 킬로그램짜리를 판매를 하고 있어요. 한 가지 더 말씀을 드리면은요, 네이버에 다육이 이야기 찾아서 들어가는 게, 찾아 들어가는 게 좀 번거롭다 하시는 분들께 제가 고정 댓글이나 설명란, 유튜브 영상, 이 영상에 올라가는 그 밑에 더보기란이 있어요. 화살표 표시, 체크 표시가 있거든요. 그거 눌러보시면 그 밑에다가 제가 직접 들어갈 수 있는 링크를 하나 올려드릴게요. 그 링크를 타고 들어가셔서 주문을 하셔도 된답니다. 소포장도 있고 뭐 여러 가지 흙이 많이 있지만 오 킬로그램짜리 분갈이 전용 흙을 요번에 한 일주일가량까지, 한 일주일 정도 할인 행사를 하려고 해요. 현재 요 오 킬로그램당 한 포가 만 삼천 원이에요. 그런데 요번에 다육이야기 사장님께서 특별히 만 원 행사를 하신다고 합니다. 기본적으로 베란다에서 오랫동안 다육생활을 하셨던 분들도 베란다 안에서 이 흙을 비벼서 사용하는 게 상당히 이 자리 공간도 많이 차지하고 또 어느 어떤 면에서는 스트레스로 다가올 경우도 있거든요. 특히나 베란다에서 키운 지 얼마 안 된 초보맘 같은 경우에는 흙에 대한 부담, 흙을 어떻게 비벼야 돼? 어떤 흙이 좋은 거야? 또 그 부자재, 여러 가지 어떤 걸 어떤 걸 섞어야 되는지 이런 것도 잘 모르시고, 또 안다고 하더라도 공간적인 그 제약이 굉장히 많잖아요. 흙을 종류대로 이렇게 포대 포대 해가지고 기본적으로 다섯 가지에서 뭐 여덟 가지, 열 가지 정도를 베란다에다 보관을 한다는 것도 상당히 스트레스로 다가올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전용 배합토를 만들어서 나오는 상품을 많이들 이용하실 건데요. 이왕이면 질도 좋고 가격까지 저렴하다면 그거보다 더 좋을 게 없겠죠. 그런데 이 다육이 이야기에서는 이 기본적으로 이 마사토, 이 마사토를 직접 다량 구입해서 세척을 직접 하세요. 다른 데 의뢰해서 세척을 한 마사토를 가지고 오는 게 아니고 직접적으로 마사토를 세척해서 이 분갈이 전용 흙을 만들 정도로 굉장한 경력이라든가 노하우인 게 많이 쌓여 있다는 거죠. 그래서 짱이맘이 자신 있게 소개를 해드리려고 한답니다. 이게 이제 오 킬로그램당 만 삼천 원이어도 굉장히 가격이 저렴한 거예요. 그런데 거기에서도 가을 맞이해서 딱 일주일 동안 만 원에 드린다고 하니까 이거보다 더 좋은 기회는 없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이제 흙을 한번 잠깐 보여드리면은요. 시간 관계상 제가 이렇게 개봉을 해놨어요. 요번에 이제 새로 온 흙인데요. 처음에 흙이 오면 약간 이렇게 수분감이 있어서 젖은 상태로 와요. 젖은 상태로 오기 때문에 흙이 좀 색깔이 진하죠. 근데 이 흙이 마르면 맑아져요. 맑아집니다. 근데 이렇게 촉촉한 상태에서 분갈이를 하셔도 딱 좋을 만큼 수분감이 있는 상태예요. 근데 여기에는 제가 그동안 흙 소개할 때, 제가 흙 배합할 때 소개했던 산야초를 비롯해서 적옥토, 녹소토, 질석, 또 동생사, 여러 가지가 한 열 가지 이상 넘게 그 들어있더라고요. 요 전용 흙 재료를 보시고 싶으시면은요, 다육이 이야기 사이트에 들어가셔서 이 분갈이 전용 흙을 검색하신 다음에 상세보기란이 있어요. 상세보기란의 밑으로 내려가시면 이 흙이 어떤 어떤 흙이 들어갔는지 그 재료가 전부 소개가 되어 있습니다. 보다 재료가 더 많이 들어갔어요. 많이 들어갔는데 가격이 훨씬 저렴하다는 이유는 왜 그러냐 하면 대량으로, 대량으로 이 흙을 제조를 하시기 때문에 착한 가격으로 할 수가 있는 거거든요. 이 다육이 이야기 같은 전문적으로 다육이 용품을 취급하시는 분들은 대량 생산이 가능하기 때문에 이렇게 착한 가격으로 드릴 수가 있고, 거기에다가 또 파격적으로 기본 착한 가격인데서 또 삼천 원 디씨를 해서 이렇게 특별 행사를 하실 수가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여기에 놓치지 마시고 분갈이 흙을 지금 현재 뭐 어느 곳에서나 사서 쓰시는 분들, 또 흙을 한 번씩 비벼가지고 쓰시는 분들도 이렇게 착한 가격으로 좋은 종류로 비빔밥이 만들어서 나오는 기회를 놓치지 마시고 이렇게 간편하게 간편하게 구입하셔서 분갈이 하시면 아주 좋을 것 같고요. 자, 초보맘님들은 부담이 굉장히 많아요. 음, 어떤 흙을 어떤 비율로 어떻게 희석해서 섞어야 하는지조차도 갈팡질팡 하실 때가 많습니다. 물론 경험을 삼아 해보시는 것도 좋지만 나는 다육이 키우는 게 목적이고 다육이를 힐링하는 게 목적인데 이 흙에 대한 게 스트레스로 다가오면 힘들죠. 그래서 그 힘든 부분을 해결해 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배합토로 만들어져 있는 전용 분갈이 흙을 구입해서 쓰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을 거예요. 그런데 그 모든 스트레스를 한 방에 날려버릴 수 있는 게 요 다육이 얘기에서 나오는 분갈이 전용 흙이라는 거죠. 이제 왜냐하면 이 오랫동안의 경력, 다육생활을 오랫동안 하시고 다육이 부자재를 많이 취급하셨던 경험과 노하우를 그냥 얻어간다는 거죠. 그리고 흙에 대한 부담감이 뭐냐면요, 각자 이 종류, 여러 가지 종류를 뭐 채소, 간소화해도 다섯 가지를 주문한다 하더라도 각각 구입을 하시면 거기에 택배비가 붙고 또 노력과 시간을 투자해야 하고 그런 거에 비교를 하면 이렇게 만들어 나오는 이런 흙을 간편하게 사용을 하시면은 믿을만하고 가격 절감에서도 굉장한 큰 이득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래서 처음 기본적으로 베란다에서 다육생활 일 년차, 이 년차, 삼 년차 경우에는요, 이렇게 간단하게 만들어 놓은 제품을 사용하셔도 아주 굉장히 좋아요. 다육이 크는 데는 오히려 더 그 노하우와 비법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다육이 건강에 굉장히 좋다라는 생각을 항상 제가 가지고 있습니다. 자, 일단 구입하는 방법을 제가 안내를 해드리면은요, 지금 위에다가 자막으로 넣어드리겠지만 네이버에 들어가셔가지고 다육이 이야기라고 치시면 다육이 이야기 판매 스토어로 들어갈 수가 있어요. 거기에 들어가면 이 종류가 부자재 종류 뭐 이런 거를 비롯해서 여러 가지가 나오는데 다육이 전용 분갈이 흙 오 킬로그램짜리를 찾으세요. 거기 소포장짜리도 있어요. 삼 킬로그램짜리도 있고 대용량 포장도 있기는 한데 오 킬로그램짜리가 요번에 행사가 들어갑니다. 오 킬로그램짜리를 찾으셔가지고 아마 금액이 기본적으로 이게 교정이 될 거예요. 이제 만 원짜리로 표시가 이렇게 되어 있을 거예요. 그래서 선택을 하실 때 반드시 오 킬로그램짜리를 확인하셔야 돼요. 그게 이제 할인가 행사로 들어가는 만 삼천 원짜리가 만 원으로 고쳐서 그렇게 표시가 될 거입니다. 그래서 오 킬로그램짜리를 꼭 찾으셔가지고 주문을 하시면 삼천 원 할인된 금액 만 원으로 오 킬로그램 용량을 하실 수가 있어요. 이게 오 킬로그램면은요, 이 양이 상당히 많아요. 이 베란다에서 제가 기본적으로 요렇게 이제 뭐 십 센티미터 안쪽으로 쓰는 화분의 양을 치면 열 개에서 이 스무 개 정도, 뭐 나, 화분 크기 나름이겠지만 그 정도로 사용할 수 있는 상당한 양이랍니다. 거기다가 이 흙의 질이, 음, 오랜 경험으로 만들어서 터득해서 여러 가지 실험을 거쳐서 직접 다육이를 키워보시고 만드신 흙이기 때문에 흙배합에 대해서는 제가 자신 있게 말씀을 드리는데, 그 여러 가지 좋다는 종류가 다 들어갔다는 거, 이렇게 수분감이 약간 있지만 또 여기에다가 내가 원하는 대로 조금 노하우가 있으시거나 키운 경력이 있으신 분들은 가감을 하셔도 상관은 없지만요, 다육이 이야기에서는 계절에 딱 맞는 분갈이 흙을 그때그때 다르게 만들어요. 그래서 여름에는 여름에 딱 적합한 흙을 공급을 할 거고요. 가을에는 또 가을 분갈이에 적합한 흙을 배합을 해서 공급을 해드립니다. 그래서 계절을 걱정하지 않으셔도 괜찮아요. 그래서 아무 때나 다육이 이야기에서 이 분갈이 전용 흙을 구입을 하시면 계절 상관없이 사용할 수 있다라는 거를 제가 꼭 말씀을 드리고요. 다육이 숫자가 많다 보면 이 흙에 대한 가격 부담도 상당히 많이 있죠. 그런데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대용량으로 만드시기 때문에 이 착한 가격으로 가능하다는 거, 어떤 분갈이 흙을 비교를 하셔도요, 오 킬로그램짜리에 만 원 행사로 하시는 데는 아마 없을 거예요. 그래서 가성비로도 아주 나를 만족시켜 줄 수 있는 그런 행사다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여기에 절대로 놓치지 마시고 뭐 오 킬로그램짜리 두 개 정도 하시면 웬만큼 베란다에서 가을 분갈이를 다 해결할 수 있지 않을까 싶고요. 초보맘님들은 요렇게 마사토 직접 다육이 이야기에서 세척을 깨끗하게 한 마사토를 소립, 중립 두 가지, 요거 삼 킬로그램짜리예요. 검색을 해보시면 정확한 금액은 이제 직접 확인해 보세요. 기본적으로 그 정도 되는데 세척을 아주 깔끔하게 이렇게 깨끗하게 해서 나오기 때문에 믿을만하고, 세척 마사토 몇천 원짜리 하나를 구입하려고 해도 농장에 내가 직접 시간을 내서 나가야 되고 또 직접 가지고 와야 되고 시간도 필요하고 뭐 여러 가지 부담이 있지만 가만히 집안에 앉아서 클릭 몇 번으로 이 깨끗한 마사토를 비롯해서 다육이 전용 분갈이 흙을 공급받을 수가 있다면 굉장히 간편하겠죠. 시간 절약, 노동 절약, 또 가격까지 절약할 수 있는 기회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번 기회에 가을맞이 기본 행사를 할 때 이렇게 다육이 이야기에서 분갈이 전용 흙을 구입하시면 다육이 가을 분갈이 걱정 없을 것 같아요. 가을뿐 아니고 뭐 겨울이나 봄에도 역시나 마찬가지입니다. 거기에 맞추어서 배합을 하기 때문에 걱정 안 하시고 착한 가격을 쓰실 수 있다는 거를 아주 제가 인정합니다.
되도록이면 간편하게 네이버 검색창에 다육이 이야기 치시고 거기서 찾으셔서 직접 구매를 하시면 카드 결제가 가능하겠죠. 그리고 한 번에 마사토 아니면 이런 일타올킬이나 다키온 같은 다육이 영양제까지 같이 한꺼번에 주문을 하시면 택배비가 현저하게 줄어들겠죠. 거기서도 가격이 굉장히 절약이 됩니다. 그렇게 하셔도 되고요. 초보맘님들은 분갈이 흙에 마사토 기본 소립, 중립 두 가지만 하시면 올 가을 분갈이 끝입니다. 이렇게 하시고요. 또 하나 아주 좋은 정보를 드리면은요. 요 일타 올킬 제가 계속적으로 소개도 해드리고 제가 직접 베란다에서 사용하는 것도 엊그저께 방제하면서 보여드렸던 일, 일타 올킬도 살충제, 살균제 한 번에 할 수 있어요. 예, 저거 한 가지만 사용을 하셔서 이렇게 희석하셔가지고 용량용법대로 그대로 종이가 안내 종이가 가거든요. 그거 읽어보시고 그대로 사용하시면 아주 좋을 것 같고요. 또 한 가지 팁을 드리면 이 다육이 이야기에서도 유튜브 채널이 있어요. 유튜브 채널에 가시면 이 흙 사용하는 방법이 최근에 올라온 영상이 하나가 있더라고요. 저도 거기에서 배웠는데요. 물론 이제 제가 그 이전에도 사용을 하기는 했지만 이 분갈이 흙에다가 보통 제가 토양살충제, 토양살균제 이런 걸 말씀을 많이 드렸죠. 근데 저는 키핑장에서 그렇게 사용을 하지만 아주 간단하게 집에서 살균 살충할 수 있는 방법 하나를 소개를 해드릴게요. 토양살충제, 토양살균제가 이 농약병합성에 판매하는 거기 때문에 이 농약에 대한 부담감이 굉장히 많잖아요. 근데 다육이에게서 나오는 일타 올킬은 친환경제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래서 베란다에서는 부담 없이 쓸 수 있는 게 친환경제이기 때문에 제가 베란다에서만큼은 친환경제를 사용을 합니다. 간단하게 기본적으로 요 일타 올킬하고요, 다쿠이, 다키움 가격을 조금 안내를 해드리면은요. 기본적으로는 일 리터짜리가 사만 원이고요. 일타 올킬 오백 밀리리터짜리예요. 이거 녹색은 색깔만 다른 거예요. 용량 때문에 파란 거 녹색으로 표시가 되어 있는데요. 오백 밀리리터는 기본적으로 이만 원인데 그 다육이 이야기 사이트에 들어가시면 만 구천오백 원이 있을 때도 있고요. 이만 원이 있을 때도 있고 그렇더라고요. 이제 약간 그 로켓 배송 뭐 이런 식으로 하다 보면 가격 차이가 뭐 오백 원씩 소량 차이가 나니까 기본적으로는 이만 원, 사만 원 이 정도다라고 예측을 하시면 되실 것 같고요. 요 다키온 같은 경우에도 보통은 요 이백오십 밀리리터짜리예요. 이게 이백오십 밀리리터짜리 용량이고 여기 오백 밀리리터 용량인데요. 만 천오백 원, 여기 한 이만 원 정도 대략 그래요. 대략 이제 검색할 때마다 가격 차이가 뭐 오백 원, 천 원씩 이렇게 조금씩 조금씩 차이가 있어요. 그래서 다육이 이야기에 들어가시면 그래도 전문적으로 판매를 하시는 거기 때문에 조금 다 조금이라도 착한 가격에 하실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으로 말씀을 드린답니다.
가격이 궁금하실 것 같아서 대략적인 말씀을 이렇게 드렸습니다. 직접 네이버 다육이 이야기에 들어가시면 가격부터 상세하게 그 상세 보기를 열어보시고 재료라든가 또 속에 들어있는 성분 그런 안내도 받으실 수가 있어요. 검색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런데 요거를 분갈이 전용 흙 하실 때, 가을 분갈이 하실 때 요렇게 제가 일타 올킬을요 물에다가 요렇게 희석을 해놨어요. 약식으로 오백 밀리리터를 희석을 했는데요. 요 희, 요렇게 희석한 물, 용량 용법에 보통 물 일 리터에 이 밀리리터가 들어가요. 이제 소포장으로 제가 개인적으로 개별 관리하는 다육이들한테 이렇게 살짝살짝씩 뿌려주기 위해서 상시, 상시 요만큼씩은 희석을 해놓고 그때그때 쓰고 삼 일을 넘기지 않고 버립니다. 그런데 요 살균 살충제 일타 올킬을 이렇게 희석한 물을요, 이 분갈이 흙에다가 요 일타 올킬 희석한 물을 여기다 뿌리세요. 요렇게 뿌리셔가지고 수분감이 더 조금 많이 있다 하면 잠깐만 말리세요. 많이 안 말려도 괜찮습니다. 잠깐만 말리셨다가 또 새끼새끼 섞어가지고요. 이걸 골고루 섞어가지고 다육이 분갈이를 하시면 토양 살충제, 살균제 안 써도 괜찮아요. 친환경제이고 병충해까지 해결을 할 수 있는 방법이죠. 요게 이제 영상에 다육이 이야기 유튜브 영상에 소개가 되었어요. 그래서 저도 이걸 기본적으로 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실 거예요. 이렇게 살균제, 살충제를 이용해서 흙을 소독해서 병충해 예방까지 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실 건데, 이 방법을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이렇게 다육이 전용 분갈이 흙을 구매를 하신 다음에, 물론 안 하셔도 괜찮아요. 전체 방제 하신 분들은 안 하셔도 상관없지만 이왕이면 전체 방제 하시기 전에 분갈이 할 때 이렇게 살짝살짝 섞어가지고 다육이 분갈이를 해주시면 두 번의 효-, 소독 효과를 낼 수가 있고, 어, 병충해에 대한 부담적인 마음이 확 줄어들겠죠. 그래서 그렇게 사용을 하시면 훨씬 더 좋아서 이 분갈이 흙과 같이 일타 올킬도 주문하셔가지고 그렇게 분갈이 하실 때 흙에다 뿌려서 사용을 하시고, 또 이 아이가 뿌리를 활착을 해서 뿌리고 내림을 하고 나서 그 다음에 또 한 번 더 방제를 해주시면 더더욱 좋겠죠. 그렇게 사용하셔도 아주 좋아요. 그래서 분갈이 전용 흙도 구매하시면서 택배비가 줄어들으니까요. 같은 회사에 일타 올킬을 같이 주문을 하시고 또 이런 부재료 같은 것도 같이 주문을 하시면, 어, 택배비는 한 번밖에 안 들어가겠죠. 근데 이게요, 요번에 이렇게 제가, 어, 마사토 두 개에다가 이 오 킬로그램짜리가 두 개가 왔어요. 두 개가 오고 일타 올킬이 두 개가 오고 이 다키움 영양제가 두 개가 왔습니다. 그런데 이게 이제 한꺼번에 한 박스에다 오다 보니까 거의 이게 한 이십 킬로그램 가까이 되지 않았을까. 그래가지고 어, 택배 회사 아저씨가 이 제 아파트까지 올라오는데 상당히 무거웠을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여러분들이 주문을 하실 때는 이제 오 킬로그램짜리 두 포장, 두 포장 정도는 십 킬로그램이니까 괜찮겠죠. 또 마사토가 삼 킬로그램, 삼 킬로그램 두 개가 들어가면 십육 킬로그램가 되겠죠. 거기다가 일타올킬 하나, 다키움 하나 이렇게 주문을 하시면 음, 택배비 부담을 확 줄일 수가 있어요. 그렇게 하시면은 올 가을 분갈이 끝나는 거죠. 그리고 이제 요 다키움 같은 경우에는요, 어떤 때 사용하냐면은요, 분갈이 안 하는 다육이들, 물론 이제 다육이 분갈이 하고 나서 뿌리 활착한 다음에 사용하셔도 괜찮아요. 그런데 분갈이를 전부 다 하는 게 아니고 이제 봄에 분갈이 했다든가 내년으로 미루는 분갈이들이 많이 있잖아요. 그런 다육이들한테 요 희석하셔서 요것도 안내 문장이 갑니다. 제가 그 안내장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요렇게 일타올킬 안내장도 이렇게 되어 있어요. 예방 차원의 물 일 리터에 이 밀리리터 섞어서 십 일 간격으로 흙에 뿌려주세요 라고 되어 있고요. 자, 요렇게, 어, 일타올킬은 유기공 자재로 해서 가정에서 안전하게 사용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한 가지 제품으로 살충과 살균 모두 가능하여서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고요. 살충제와 살균제 따로 뿌리지 않으셔도 됩니다 라는 문구가 되어 있죠. 그리고 요거 다키움이에요. 다키움은 물 주는 시기에 물 일 리터에 다키움 오 밀리리터예요. 오 밀리리터. 근데 이제 요 큰 거는 오백 밀리리터고요. 요 작은 거는 이백오십 밀리리터입니다. 그래서 한 번 하실 때 오 밀리리터를 섞으시면 얘는 오십 회를 사용할 수 있어요. 오십 회. 야, 오십 회면 이 다육이 영양제도 너무 과해도 좋지 않거든요. 뭐 한 일 년에 계절 바뀔 때쯤 한 네 번 정도 그렇게 사용을 하신다 하더라도 몇 년은 사용하시겠죠. 그리고 또 한 가지 좋은 거는요, 이렇게 분갈이한 다육이들 첫물 줄 때 있죠. 첫물 줄 때 요 다키움을 약하게 섞어서 첫물을 살짝 주시면은 뿌리 내림에도 확실히 도움이 됩니다. 음, 요것도 제가 이제 가끔 한 번씩 사용하는데요. 이제 부지런하지 못해가지고 덜어 한 번씩 걸러 먹기는 하지만 뿌리 내리면 확실히 도움이 된다라는 걸 꼭 말씀을 드린답니다. 요거는요, 제가 다육생활 한 일 년 차 때 지인의 소개로 이미 벌써 사용을 오래전부터 했던 거예요. 그래서 자신 있게 말씀을 드리는 거고, 일타올킬은 현재 제가 작년부터 계속 교차살포로 사용을 하고 있지요. 그래서 요번에도 요걸로 사용을 했어요. 근데 아직 구입을 못 하셨다면 이번 기회에 분갈이 흙 같이 구입하시면서 함께 구입을 하시면 올 가을에, 어, 병충해 걱정 없이 분갈이 아주 마음 편하게 하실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한답니다. 그리고 요 스프레이 요런 거 하나 소품도요, 요런 것도 따로 구입하시려면 택배비 삼천, 사천 기본적으로 나가잖아요. 그런데 요것도 일타올킬이나 다키움을 주문하시면 요게 기본적으로 병당 하나씩 두 개씩 이렇게 딸려와요. 그래서 요런 것도 하시고요. 그 외에 다육이에 필요한 부자재가 굉장히 많아요.
뭐 화분부터 시작해서 일등을 진열하는 소품부터 시작해서 또 물통, 압축 분무기 관심 많으시죠? 전동 분무기도 있더라고요. 뭐 그런 거를 비롯해서 아주 다, 베란다에서 사용하기 딱 좋은 크기로 다양하게 있으니까 네이버에 다육이 이야기 검색창을 치시면 무조건 그 상품이 쫙 진열이 돼서 나오니까 거기 검색하셔서 하셔도 되고, 어, 나는 네이버에 검색해서 결, 카드 결제하고 회원가입하고 이게 너무 복잡하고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 제가 이 위에 써드리는 전화로 주문을 하셔도 가능합니다. 근데 컴퓨터나 휴대폰이나 이 네이버에 직접적으로 사이트에 들어가서 주문이 가능하신 분, 가능하신 분들은 되도록이면 네이버에 들어가셔서 주문을 하시기를 권해드립니다. 훨씬 빠르고요. 카드 결제할 수 있고요. 또 주문이 잘못되었나 뭐 이런 걱정 안 하셔도 되잖아요. 그래서 가급적이면 한꺼번에 몰리지 않게 네이버에 들어가셔서 다육이 이야기 치시고 주문을 하시는 걸 권장해드립니다. 저도 이번 기회에 가을 분갈이를 맞아서 분갈이 부담을 확 줄여드릴 수 있는 이렇게 기회를 만들어주신 다육이 이야기 사장님께 아주 감사하다라는 말씀을 드리고요. 베란다에서 다육생활 하시는 분들에게 시간 전략, 돈 전략, 노동력 전략을 드릴 수 있는 기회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다육이 이야기에서는 그 외에도 제가 사용하는 부자재 이렇게 보여드릴 때마다 궁금하시다고 하시잖아요. 초보마님들은 이런 거 하나도 구입하는 걸 어려워하세요. 근데 그 다육이 이야기 스토어 사이트에 들어가시면 이런 부자재도 다 있어요. 블로워를 비롯해서 이런 칼, 또 분무기, 화분, 또 심지어는 다육이까지 있더라고요. 그러면 다육생활에 대해서 모든 재료를 다 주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한번 사용을 하시면 아주 유용하게 이용하실 거라는 생각에서 이렇게 다육이 이야기를 소개시켜 드리면서 특별 행사 분갈이 흙 전용흙 만 삼천 원짜리 만 원에 하실 수 있는 기회를 놓치지 마셨으면 좋겠습니다. 요게 일주일밖에 안 돼요. 이제 만 삼천 원에 구입하셔도 가성비가 착한데 만 원이니까 오, 이제 가성비가 굉장히 좋은 거죠. 그래서 흙에 대한 부담을 많이 가지셨던 분들 이번 기회에 놓치지 마시고 요렇게 한번 사용해 보세요. 그리고 이왕이면 아까 분갈이 할 때 말씀, 요 살균 살충제 일타올게 사용 방법 말씀드렸죠. 방제하실 때도 사용하시고 분갈이 할 때도 이렇게 사용하셔가지고 병충해 대한 부담도 확 줄여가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다육이 이야기에서 아주 좋은 기분 좋은 행사를 마련해 주셔서 이런 기회를 공유할 수 있어가지고 짱이맘도 아주 행복한 시간이라고 생각합니다. 자, 많이 이용하시고요. 행복한 다육생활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올 가을에 진짜 예쁜 모습 많이 보셔야죠. 안전하게 분갈이 잘 하시고요. 가을을 만끽하시길 바랍니다. 자, 여기서 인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